안녕하세요. 친절한 공장입니다. 키워드 분류를 잘 해야 돼요. 키워드 분류를. 왜냐면 네이버 쿠팡은 키워드 기반으로 움직이거든요. 우리나라는요. 유튜브랑 인스타랑 1688이랑 알리익스프레스랑은 틀려요. 아직까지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게요. 네이버는 키워드의 조합으로 움직이고요. 쿠팡은 연관 키워드까지 찾아내요. 그래서 약간 네이버하고 쿠팡의 알고리즘은 약간 틀린 거 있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키워드 기반으로 노출이 되고 그거를 잘 적절하게 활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키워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는 게 상품명이든 소싱 할 때든 또 뭐 태그를 쓸 때든 아니면 경쟁자를 분석할 때든 상당히 좋다. 네, 그러면서 한번 키워드를 한번 분류해 가지고 명확히 한번 인식해 볼게요. 쭉 한번 적어 볼게요. 키워드는 주 키워드, 세부 키워드, 자동 검색 키워드, 연관 상품 키워드, 상품명 키워드, 그 다음에 태그 키워드. 더 적어야 되네요. 맞네요. 네. 소구점 키워드, 급부상 키워드, 시즌 키워드, 브랜드, 비브랜드. 이거에 대한 정확한 개념은 다 아셔야 돼요. 우리가 쓰는 키워드는요, 카테고리와 일치하는 모든 단어, 이걸 키워드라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제품의 키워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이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양산 네이버 광고센터에서요, 카테고리와 일치하는 단어의 조회수 순서로, 이게 1등이죠. 2등 뭐야? 우양산인 거예요. 3등 뭐야? 암막 양산. 4등은 뭐야? 초경량 양산. 5등은 자외선 차단 양산인 거예요. 중복 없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뿐이에요. 조회수가 다 높아요. 이게 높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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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고. 이걸 뭐라고 한다? 주 키워드라고 하는 거예요. 주 키워드. 주 키워드에서 1등, 2등, 3등, 4등, 5등이 있을 뿐이에요. 주 키워드의 등수를 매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띄어쓰기 했는데 단어가 생성이 돼요. 자외선 뭐 암막 양산, 자외선 우양산, 이렇게 주 키워드만 띄어써 가지고요, 조회수가 생성되는 걸 뭐라 세부 키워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쓰진 않아요. 왜요? 뭐 5개만 썼으면 이건 썼으니까. 주 키워드, 세부 키워드는 이렇게 구분해야 돼요. 월간 조회수로 구분하면 안 돼요. 물건에 따라 틀리거든요. 계산기는 조회수가 100만입니다. 그러니까 계산기에서는 10만짜리가 뭐예요? 거의 세부 키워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양산에서 많이까지 주 키워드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조회수 갖고 세부 키워드, 주 키워드를 분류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 검색 기능 뭐야? 주 키워드에서 생성된 단어가 시장이 크면 네이버가 보여주는 거. 이거 자동 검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자동 검색에서 브랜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관 상품은 뭐야? 상품을 얘기하는 거야, 상품. 그러니까 브랜드가 존재하죠, 여기서. 그러니까 자동 검색 기능이요, 주 키워드의 조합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건 거의 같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상품 키워드. 그 다음에 태그. 태그는 무슨 뜻이냐면 이걸 조합해서 생성되지 않는 것들, 생성되지 않는 세부 키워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또는 뭐야? 띄어쓰기를 통해서 생성하고 싶은데 이게 띄어쓰기 하다 보면 카테고리 이탈하거든요. 그래서 행거하고 옷걸이는 틀리죠. 근데 쿠팡에서 행거 띄고 옷걸이 띄면 카테고리가 중복이잖아요. 카테고리를 두 개 쓰고 싶지 않을 때 태그가 있는 거예요. 소구점 키워드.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 소구점 키워드는 소구점, 소싱 할 때 물건을 설명하는 키워드예요. 남들보다 다른 건 뭐야? 나만의 소구점. 남들이 다 갖고 있는 거 뭐야? 공통 소구점. 공통 소구점은 조회수가 높으니까 상품명에 쓸 수도 있지만 나만의 소구점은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에서 또는 쇼츠에서 보여줄 내용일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쇼핑카트에서 어떤 분이 7cm 갖고 이겼어요. 근데 난 7.5cm야. 그럼 소구점일 뿐이냐. 소구점. 급부상 키워드. 급부상 키워드는 조회수가 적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 조회수가 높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조회수가 막 100이었다가 300 가면 뭐야? 이게 급부상이에요. 3배가 뛰고 있거든요. 3배가. 요걸 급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이버 광고센터 가면 이렇게 키워드를 누르면 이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많이 있다가 10만 간다. 급부상이에요. 근데 100 있다가 1000 간다. 급부상이에요. 이런 걸 급부상으로 얘기하지 조회수가 얼마나 넘는다. 그걸 급부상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파도가 잔잔히 트다가 파도가 크게 치는 시점, 성장하는 걸 급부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시즌 물건. 급부상하고 시즌도 헷갈려요. 시즌 물건은 겨울에는 없다가 여름에 올라갔다가 또 가을 되고 겨울 되면 없어져요. 시즌마다 성장하는 걸 시즌 물건. 급부상은 뭐야? 시즌에 상관없이 잔잔하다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행사 키워드. 행사 키워드는 뭐야? 어버이날, 어린이날 같은 거. 요거는 타켓을 정하면 안 돼요. 이거는 트래픽이 짧아요. 그날 좀 많이 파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예, 브랜드, 비브랜드. 예, 브랜드는 키워드가 하나인 거예요. 코카콜라 하나 갖고 물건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걸 브랜드다. 그 다음에 비브랜드는 뭐야? 키워드가 하나가 아닌 여러 키워드가 비브랜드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이름이 없는 거예요. 양산, 안망, 양산, 안망 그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브랜드는 키워드가 많아요. 브랜드는 딱 하나예요. 브랜드가 곧 키워드예요. 소싱할 때도 비브랜드를 소싱하려면 키워드를 많이 검색해서 시작해야지 뭐야? 그물망이 촘촘하다. 키워드 종류가 참 많죠? 이거는 최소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 정도 구분을 해놓고 그 다음에 상품명을 작성하든 그 다음에 무슨 소싱할 때 소거점을 잡든, 네, 이런 관점으로 잘 보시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